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34번 뇌천대장괘에 이어서 오늘은 화지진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지진괘의 구성을 보면은요, 위에는 이괘가 있고 아래에는 공괘가 있습니다. 이괘의 자연은 불이나 해에 해당됩니다. 공괘의 자연은 땅이 됩니다. 주역 64개의 이름은 자연에다가 두 개의 자연이 만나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난지 그 상황을 가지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자연을 그대로 쓰고 화지진괘. 땅 위에 해가 떠서 점점 점점 나아가면서 밝아지는 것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진괘를 한마디로 요약해 보면은요, 진괘는 해가 땅 위로 떠서, 자, 요거는 해가 되겠죠. 화는 다른 말로 하면 해도 됩니다. 일야. 해가 땅 위로 떠서 그 밝음이, 해가 땅 위로 처음에 떴을 때 아래 있다가 점점 점점 높이 올라갈수록 전체를 비춰주는 거죠. 그래서 그 밝음이 어때요? 그 밝음이 나아가지고 점점 점점 성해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풀어나갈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괘의 자연과 덕, 공괘의 자연과 덕을 보면은요, 이 괘의 자연은 불, 화야 또는 해, 일야, 뭐 불 다 되는 거죠. 그죠? 하늘에서는 해가 되고 땅에서는 불이 되고, 그죠? 여기서는 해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덕은 해가 되니까 밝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아래에서 땅에 있는 것으로 보면 불이 되는데, 불은 탈 때 보면은요, 서서히 타는 게 아니라 갑자기 막 붙어요. 그래서 조급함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공괘를 보면은요, 공괘의 자연은 뭐가 됩니까? 땅이 됩니다. 땅, 그죠? 땅이 되고 어때요? 땅은 하늘이 하는 대로, 하늘의 기운이 주는 대로 만물을 생장수장시킵니다. 그래서 유순하게 따라한다 해서 유순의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땅은 얇으면은 큰 것은 자라지 못하죠. 두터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곡식을 심을 때 땅에 심게 되죠. 그래서 만물을 기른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괘의 자연은요, 불과 땅이 만난 거예요. 불과 땅이 만났다는 것은 땅 위로 해가 떠가지고 점점 점점 밝아져 가지고 성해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괘는 보면은 불이 되고 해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불이나 해는 특징이 밝음이 있고, 불 같은 경우에는 땅에 있을 때는 어때요? 조급하게 움직임이 됩니다. 그래서 조급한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괘를 보면은 땅이고 유순한 뜻이 있고 두텁고 만물을 기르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화지진괘를 살펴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장을 볼까요? 자, 이거는 괘사라고 그럽니다. 화지진괘를 갖다가 한마디로 표현했을 때 괘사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은 강우에 용삼아 번서하고, 진은 강우에 용삼아 번서하고 주일 삼접이로다. 진괘는 편안하게 다스리는 제후에게, 편안하게 다스리는 제후에게 뭐를 줘요? 많은 말을 하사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는 제후에게 많은 상을 준다는 거예요. 많은 말을 하사하고 주일 삼접이로다. 주일은 하루니까 하루에 세 번 접견하도다. 누가 누구를 접견해? 천자가 제후를 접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분석해 볼까요? 강후라는 뜻은요, 나라를 편안하게 다스리는 제후를 얘기합니다. 고대 중국의 다스림의 제도를 보면은요, 맨 위에 천자가 있고 그 다음에 사방에 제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후 중에서도 나라를 편안하게 잘 다스리는 그런 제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천자가 상을 준 거예요. 그 중에서 예전에 보면은요, 위나라의 제후가 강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문왕의 아들인데 그분이 잘 다스려서 그분의 일을 가지고 강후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강후라는 것은 나라를 편안하게 다스리는 제후를 얘기합니다. 두 번째, 용삼아 번서한다. 많은 말을 하사한다. 이런 거는요, 상을 주는데 작고 조금 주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아주 하사하는 물건이 크면서도 많은 것을 줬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가? 천자가 제후에게 나라를 잘 다스려 가지고 온 국민들이 다 편안하게 사니까 상을 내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나오는 것은 주일 삼접이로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거는 뭐냐면은 천자가 제후를 총애하는데 하루에 세 번 접견했다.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하루에 세 번 접견했다는 것은 총애, 천자가 제후를 총애하는 것, 총애를 하고 그 다음에 예우로서 대접함을 갖다가 그 대접이 지극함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시요. 강우는 나라를 편안히 다스리는 제후입니다. 두 번째, 번서하다, 삼아 번서하다. 많은 말을 줬다는 것은 하사한 물건이 아주 크면서도 많이 줬다는 얘기입니다. 온 국민을 백성 잘 다스리는 상으로 그 대가를 내린 겁니다. 세 번째, 하루에 세 번 접견했다는 것은 천자가 제후를 총애하기를 어떻게 했어요? 지극히 해섬을 비유로 설명한 것입니다. 자, 해석 다시 봐요. 진은 강우의 용삼아 번서하고 주일 삼접이로다. 진께는 편안하게 나라를 다스리는 제후에게 많은 말을 하사하고 많은 선물을 주고 하루에도 세 번 접견했도다. 총애와 예우가 지극히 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자, 단알 진은 진야니 명출지상하야 순이 이호 대명하고 유진이 상행이라. 시로 강우에 용삼아 번서하고 주일 삼접냐니라. 참 길죠? 길면서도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계사를 갖다가 아주 설명을 잘하고 있습니다. 단전에 말하였다. 단에 말하였다. 진께는 나아감이니 해가 땅 위로 떠가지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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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겁니다. 그죠? 진께는 나아감이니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요. 그죠? 자, 요거는 땅이에요. 요거는 밝음이에요. 해니까. 해잖아요, 해. 그래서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 순하게 큰 밝음에 붙어 있고, 순하게 큰 밝음에 붙어 있고, 음류가 나아가 위로 올라갔다. 자, 음류가 나아가서 요 오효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류가 나아가 위로 올라갔다. 이 때문에 나라를 편안히 다스리는 제후에게 많은 말을 하사하고 하루에 세 번 접견하는 것이다. 자, 분석해서 볼까요? 자, 진이라는 것은요, 나아가는 것은 그냥 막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자연을 갖다가 처음에 그대로 표현을 한 겁니다. 밝음이 나아가는 것을 말했어요. 위에는 밝음이고 아래는 땅이에요. 땅 위로 해가 떠가지고 밝음이 점점 점점 나아가가지고 그 밝음이 더욱더 성해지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밝음이 나아가는 것을 가지고 말한 것이다. 또는 해가 나아가는 것을 가지고 말한 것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순위 2호 대명하다. 이거는 순위 2호 대명은요, 상하계의 덕으로서 말한 거예요.
자, 하계의 덕은 뭐예요? 순이잖아요. 순. 공계의 덕은 순에 해당되고, 이계의 덕은 밝음에 해당돼요. 그죠? 그래서 밝음에 해당되고 또 이계는 붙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해라는 것은, 불이라는 것은 어디든지 붙었을 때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밝음과 붙음의 의미를, 요 붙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은 뭐예요? 요 상계를 가지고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호 대명이라는 것은 상하계의 덕으로서 말한 것이다. 이계는 밝고 공계는 순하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뭐예요? 유진이 상행이라. 이것은 유진이, 유가 나아갔다. 자, 유가 나아갔다는 것은요, 희효로서 말을 하고 있어요. 효가 조금 있는 것, 음이 조금 작냐, 양이 작냐, 그 희효 작은 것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밝음으로 나갔다. 뭐가? 유가 나아갔다. 유는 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음이 나아갔다는 것은 요 오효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계의 계주는 오효가 됩니다. 그래서 계주가 되는 오효로서 설명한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진이라는 것은 막 사람이 나아가거나 이런 것은 효사에서 다 다뤘지만 여기서는 자연을 가지고 그대로 설명한 겁니다. 그래서 나아간다는 것은 밝음이 나아가는 것을 가지고 말했습니다. 왜 밝냐? 해가 요 땅이 있고 해가 있습니다. 해가 땅 위로 떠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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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수록 밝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해가 나아간다 아니면 밝음이 나아간다, 그것을 가지고 설명한 것. 두 번째는 순하게 대명에 크게 밝은데 붙어 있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요거는 상하계의 덕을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상하계의 덕. 덕이라는 것은 이계의 덕은 밝음이 있고, 자, 이계의 덕은 밝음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붙을 리자가 있거든요. 붙을 리자. 우리 고려하다 하려할 여자가 붙다 이렇게 쓰일 때는 리자를 읽습니다. 붙을 리자, 그죠? 그래서 이 계에는 불이라는 것은 그냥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에 붙었을 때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의 특징 또는 덕을 가지고 설명할 때 밝음과 붙음을 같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예요? 순하면서 공계의 뜻이죠. 순하면서 크게 밝음에 붙어있고, 오효니까 위로 올라갔으니까 크게 밝다는 거예요. 크게 밝음에 붙어있다. 세 번째, 유가 나아갔다. 이것은요, 유가 나아갔다는 것은 희효가 요 오효, 계 전체를 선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을 계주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계주가 되는 오효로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단알지는 진야니 명출지상하여 순이 이호 대명하고 유진이 상행이라. 시로 강우에 용삼아 번서하고 주일 삼점야니라. 단내 말하였다. 진께는 나아감이니 땅 위로 해가 떠가지고 차차차차 나아가는 것이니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 해가 아침이 돼서 땅 위로 나온 거예요. 밝은 것이, 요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 개의 그 형상을 그대로 설명하고 있죠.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와 순하게 큰 밝음에 붙어 있고, 순하다는 것은 뭐예요? 순하다는 것은 땅은 덕이 순함이고, 자, 요건 이 깨는 밝음인데 밝음과 붙다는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하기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밝음에 붙어 있고, 순하게 순하게 큰 밝음에 붙어 있고, 음류가 나아가 위로 올라갔다. 음류가 나아가서 위로 올라갔다. 나아갔다 또는 내려왔다 이럴 땐 항상 희효, 적은 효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셋 중에 음이 적으니까 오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죠? 음류가 나아가 위로 올라갔다. 이 때문에 밝게 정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밝은 사람이 윗자리에 임금 자리에 있으니까 정치를 밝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나라를 편안히 다스리는 제후에게 말을 많이 하사하고 총애와 대예우하기를 지극히 하고 그런 얘기입니다. 천자가 제후에게 나라를 잘 다스리니까 많은 상을 주고 총애를 함이 지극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하사하고 하루에 3번 접견하도다. 자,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은 상사를 한번 볼까요? 자, 상활 명출지상이 진이니, 명출지상이 진이니 군자 이하야 자소명덕하나니라.
상에 말하였다. 공자가 설명을 하신 겁니다. 상에 말하였다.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온 것이, 상을 보니까 땅이 있고 위에는 밝은 것이 있어요. 바로 해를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그죠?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온 것이 진괘이니, 이것이 바로 우리 64계 중에서 35번째 있는 진괘라는 의미예요. 진괘이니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아서 스스로 밝은 덕을 밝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철학적이면서도 난해합니다. 자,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설명이 상당히 길죠? 자, 명출지상이라는 것은 명, 요건 뭐예요? 지. 명출지상이라서는 상하계의 자리, 상하, 요거는 뭐예요? 하, 상. 상하계의 자리와 아래에 있고 위에 있는 상하계의 자리와 덕으로서 말한 거예요. 밝다, 순하다 이런 건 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명출지상은 상하계의 자리와 덕으로서 말한 것이다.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는다. 자, 어떤 이치일까요? 군자가 밝음이 땅 위로 나와가지고 점점 점점 밝아지는 그 이치를 본받는다는 거예요. 본인이 해가 돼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보고 거기에서 나타나는 것을 자기의 덕으로 삼아서 뭐예요? 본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나아가서 일진, 해가 나아가서 더욱, 요건 더욱 익자예요. 점점 다다 익선할 때 익자인데 더욱 부사로 쓸 때는 더욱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해가 나아가서, 해가 땅 위로 나아가서 더욱 밝아져 가지고 그 밝음이 성해지는 그런 이치를 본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이치를 본받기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쓴다? 군자 이하야 자소명덕한다. 스스로 명덕을 밝힌다. 남에게 보고 남의 하는 것을 보고 밝히는 게 아니라 자연현상을 보고 스스로 자기의 명덕을 밝힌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명덕은 뭐예요? 명덕? 밝은 덕이에요. 밝은 덕? 덕이라는 것은 본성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다 누구나 본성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점점 우리 몸이 자라면서 또 몸만 자라는 게 아니라 욕심도 조금씩 조금씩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하늘에서 준 본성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행동을 할 때 어떤 마음, 몸에서 생긴 욕심으로 행동할 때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명덕을 밝힌다. 스스로 명덕을 밝힌다는 것, 명덕은 다른 말로 본성에 해당됩니다. 본성 다른 말로는 뭐일까요? 양심입니다. 양심. 우리가 어릴 때는 누구나 다 본성대로 양심대로 삽니다. 그러나 자라면서 탐욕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탐욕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준 마음이 아니라 내 몸이 자라면서 생긴 마음입니다. 그거를 갖다가 점점 점점 닦아내는 거예요. 명명덕은. 명덕을 밝힌다는 것은 뭐예요? 본래 하늘에서 준 타고난 본성이 욕심의 탐욕에 의해서 가려진 것을 갖다가 그 탐욕을 벗겨내는 얘기예요. 우리가 몸에 때가 있을 때는 목욕탕에 가서 때를 벗기듯이 마음에 있는 때는 어떻게 벗길까요? 마음에 있는 때는 자기 자신을 살펴보면서 아, 이러한 행동은 잘못됐구나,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다음부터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로 명명덕이고 자소명덕이라는 거예요. 명명덕은 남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스스로 밝히는 것이라 자소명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명덕을 밝히는 거예요. 매일매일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자신을 살펴가지고 탐욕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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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나가는 것을 갖다가 벗겨져 나가는 것을 일신우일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하루 새롭고 또 내일 하루 새롭고 매일매일 새로워져요. 매일매일 새로워지면 우리가 매일 자신을 수양해서 새로워지면 어떻습니까? 마음에 착한 양심만 남게 됩니다. 양심은 다른 말로 본성이에요. 그래서 공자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70이 되니까 다 벗겨져 가지고 마음대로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해도 자연의 법도에 어긋나지 않더라. 누구든지 명명덕 또는 자성, 반성을 하고 스스로 고쳐나가면은 누구든지 천지자연과 율동을 같이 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심소욕 불구라고 그랬어요. 공자가 계속해서 자신을 살펴보고 학문을 닦고 자신을 살펴봤는데 70이 되니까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서 가되 법도에 어긋나지 않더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누구나 자소명덕을 하면, 명명덕을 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상할 명출지상이 진이니 군자이하야 자소명덕하나니라.
상에 말하였다. 밝은 것이 땅 위로 나오는 것이 진괘이니, 군자가 그 점점 점점 밝아드는 것을 보고 자기 자신을 반성한다는 거예요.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아서 스스로 명덕, 하늘에서 준 뭐예요? 본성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 거기 점점 탁해진 것을 깨끗이 밝게 한다는 겁니다. 군자가 이치를 본받아서 스스로 자기 자신의 밝은 덕을 새롭게 밝힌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진괘의 계사와 단사, 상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초효부터 삼효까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진괘가 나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설명할 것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